네, 우리 정혜원님, 프로님, 시오님 다들 어서 오십시오. 네, 좋아요. 네, 오늘 좋아요 출발이 좋습니다. 여러분 입장하실 때 꼭 좋아요 누르고 입장해 주십시오. 그 제약 조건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막 보니까 막 좀 과격한 언어 이런 것들도 막 유튜브 에이아이가 막 걸러내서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고, 어쨌거나 좋아요가 많아야 우리 방송에 규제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꼭 좋아요 잊으신 분들은 좋아요 누르고 들어와 주시고요. 오늘은, 오늘 내일은 조금 쌀쌀하답니다. 낮 최고 사 도라고 하는데요. 눈이 올지도 모른다 하는데 눈은 안 올 것 같고 비가 올 것, 서울 하늘은 잔뜩 흐립니다. 그 다음에 이번 주말에는요, 봄을 재촉하는 비가 내린다 그러네요. 음, 드디어 이제 봄이 옵니까? 아직 뭐 이월 중순이라서 이러기는 하지만 이번 주말에 봄을 재촉하는 비가 온다고 합니다. 세월 참 잘 갑니다. <clears throat> 봄이 오네요. 이번 봄은 좀 좋은 일이 많을 것 같은데요. 기대가 많이 됩니다. 지금 아홉 시, 여덟 시 삼십사 분 오십팔 초인데요. 조금만 기다릴게요. 한 삼십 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저도 요즘 너무 운동을 안 한다 싶어가지고 요즘 누구 만나자 그러면 가는 길에 좀 뛰어보거든요. 걷는 것보다 운동 삼아 뛰어보는데 아유, 한 백 미터만 뛰어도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제가 어릴 때는 달리기를 굉장히 잘했는데 나이가 드니까 백 미터 뛰는 것도 그렇게 힘든데 운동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했다 그런 마음에, 마음의 위안을 삼는데, 우리 정현님, 프로님, 씨이오님들도 지금 몸은 다들 무거우시겠지만 운동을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럼 시작할까요?
자, 이월 십육일 목요일 하태민 경제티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을 가장 사랑하는 방송, 개인 투자자들께 도움이 되고자 애를 쓰는 방송, 잠을 아끼는 방송 하태민 경제티비입니다. 어제 미국 시장은요, 무난했습니다. 그래서 개장 초반에는 마이너스가 좀 왔다 갔다 했지만 이후에 뭐 플러스 마감을 했습니다. 어, 이게 안 됐었나요? 네. 잠깐만요. 그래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나스닥은. 근데 우리 시장이 그렇게 영향을 줄 만한 건 없었습니다. 마이크론도 네, 약보합 소폭 하락했고요. 그 다음에 엔비디아, 엔비디아도 소폭 하락했고요. 테슬라는 소폭 상승했죠. 테슬라는 어, 조, 조지 소로스가 샀다 이렇게 하면서 그제부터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정도 외에는 딱히 주목할 게 없었는데, 이제 주목할 게 제가 데일리에도 썼는데요. 환율입니다. 환율. 그래서 지금, 지금 미국 시장하고 우리 시장하고 이제 좀 괴리가 생기는 분위기다. 그래서 자, 외국인이 없는 장세 대비하자 했는데요. 지금 환율이 어제 제법 상승했죠. 최근에 이 바닥에서 환율 상승이 한 오 점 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외국인 입장에서는 이때에 비해서 지금, 지금은 전 종목이 한 오 점 일 퍼센트 손실이 난 상황이죠. 환차손이 났어요. 그러니까 항상 외국인들은 이럴 때 돈이 들어오고 이럴 때 환율이 올라갈 때 돈이 나간다. 작년 보면 구월 이십구일부터 십일월 십사일 사이에 외국인이 갑자기 그때부터 순매수해. 그 전에 순매수를 하다 순매도를 했었는데 구월 요때죠. 참 어떻게 이렇게 잘할까요? 환율이 거의 상투일 때입니다. 이때면 뭐 천사백이십 원, 삼십 원, 사십 원 이럴 때죠. 천사백삼십구 원이네요. 이때부터 외국인이 갑자기 사기 시작했어요. 음, 당연히 아, 더 이상 원화가 더 이상 원화 환율이 이제 떨어지겠구나 하는, 그래서 계속 샀어요. 외국인이 어디까지 샀느냐? 일월 십사일까지. 일월 십사일이면 한 요 정도 되겠죠. 그래서 요때부터 일월 칠일부터 환율이 확 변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요날까지는 외국인이 산, 외국인이 이때 엄청 산 거죠.
네, 천사백 원대. 그게 천이백 원대 초반까지 갔었으니까요. 그러면 환차손만, 환차익만 해도 십 퍼센트 이상 먹었죠. 그러니까 단기에 십 퍼센트라는 게 엄청 큰 돈이잖아요. 거기다가 주식까지 먹었으니까 네, 단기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 먹었겠죠. 네, 그래서 요때 돈이 쫙 들어왔습니다. 음, 역시. 그러니까, 그리고 이 이후에는요, 주춤해. 그리고 십일월 중순부터 연말까지는 주춤합니다. 외국인이. 뭐냐, 이때 들어온 외국인들이 좀 연말 전에 좀 챙기자. 손에 쥐어야 내 돈이지. 이런 것들이. 어? 우리 정의원님, 우리 여러분들 왜 채팅이 안 잡히죠? 어, 제가 여러분, 아, 이제 되는군요. 그거 이상하다. 여러분 채팅이 안 보이셨는데 이제 보이네요. 네, 그래서 외국인들이 역시 좀 환율에 민감하구나. 일월, 그 다음에 올해 일월 들어서 일월 삼일부터, 일월 삼일부터 외국인이 다시 이월 초까지, 이때 다시 외국인이 대량 삽니다. 이때 환율이 쭉 떨어지죠. 그래서 외국인은 이때 한번 사고, 이때 또 사고, 이런 패턴입니다. 그런데 지금 다시 환율이 올라가니까 이제는 음, 이월 사일부터는 뭔가, 그러니까 지금 환율이 특히 이월 십일 정도 되니까요, 줄어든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외국인들이. 그리고 어제는 이천육백억. 지금 외국인들은요, 음, 태도가 명확합니다. 환율이 올라, 특히 어제 이천육백억 판 거는 뭡니까? 일월 씨피아이가 나왔잖아요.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왔는데 육 점 사 퍼센트가 나왔다. 예상이 육 점 이였는데, 이 말은 곧 페드가 인플레를 계속 강조하는 게 인플레 아닙니까? 지난번에 나온 게 이월, 일월 고용 나왔잖아요. 일월 고용. 그 실업률이 삼 점 사 퍼센트다. 수십 년 만에 최저치다. 그러니까 페드 파월 의장이 계속 고용시장이 뜨겁다. 음. 이런 입장이니까 지금 페드 입장에서는 금리를 계속 올려야 하는, 그리고 금리를 올릴 뿐만 아니라 계속 유지해야 하는 그런 환경이 지금 조성되고 있다. 이 말이 결국 달러가 강세라는 얘기거든요. 환율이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제도 미국 시장에 제일 주목할 거는 어제, 어제 미국 증시가 어떻게 됐냐 보다는요, 환율, 그 채권 금리가 어떻게 됐냐 하는데, 어제 미국 국채 수익률 어제도 또 올랐네요. 보시죠. 쫙 올랐지 않습니까? 결국 이렇게 국채 수익률이 오르고 국채 금리가 오른다. 이 말은 달러 강세 환경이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환율이 올라가는 거죠. 음흠. 그러니까 이게 꼭 우리 환율만 그러냐. 그렇지 않아요. 일본 엔화도 마찬가지죠.
영국 파운드화도 마찬가지고 지금 달러 강세 환경이 다시 조성되고 있다. 그래서 달러 강세 환경일 때는 돈은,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달러 강세 환경이 조성되면 비달러화 자산으로의 자금 이동이 위축된다. 다시 달러화 자산으로 바꿀 가능성도 존재하는, 즉 한국 주식에서 이제 많이 묻다 이가 이익 실현하자 이런 분위기가 형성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에 우리 증시가 약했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외국인들이 환주, 환율도 많이 먹었고 했으니까 야 챙기자 빨리 연말 전에 챙겨서 이익 실현하자 이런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제의 음봉은 상당히 의미 있는 음봉이다. 왜? 지금 환율이 달러 강세 환경이기 때문에 이제는 외국인이 그동안에 보면요. 그래서 그동안 보면 외국인들이 이제 순매수가 의존하는 장은 끝났다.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외국인이 순매수가 급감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네, 일월 초부터 작년 일월 초에 지금 이월 구일까지 외국인이 많이 산 종목 삼성전자 일 등, 하이닉스 이 등, 음, 삼성전자 반도체 장이 이제 네, 쉽지 않겠구나. 다음에 은행들, 신한지주, 하나, 하나금융, 은행주들이 연초에 많이 올랐잖아요. 외국인이 사서 그렇거든요. 은행주도 이제 힘 빠지겠구나. 자동차. 결국 외국인들이 연초에 반도체, 은행, 자동차를 사서 이들이 강세를 보였는데 이들이 힘이 쫙 빠지겠구나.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음, 삼성전자니 이런 종목들이 힘들겠구나. 그래서 어제 삼성전자 음봉은 의미가 있다. 근데 연초에 이렇게 올란 게 지금 다 외국인 때문에 올랐는데 이제 그 힘이 빠지겠, 빠지는구나. 알 수가 있죠. 은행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도 케이비금융도 지금 외국인이, 외국인이 사서 쫙 올랐는데 외국인이 이제 안 사니까 이렇게 톡 떨어지는 거죠. 이런 일들이 이제 음, 나타날 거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 시장은요. 코스닥 시장은 일월 중순까지는 설 전에까지는 외국인들이 오히려 코스닥을 순매도 했죠. 유가증권 시장 샀지만, 근데 일월 이십오일부터 시동이 걸렸는데 그때 테슬라가 주가가 본격적으로 올라가면서 이른바 숏커버링 장세. 제가 삼십여 년 주식시장을 보면서 처음 본 이렇게 숏커버링 장세가 강하게 나타나는구나. 그래서 최근에 일월 이십오일부터 이월 십사일까지 외국인이 코스닥에 대해서 일조 천칠백억을 순매수했는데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엘엔에프 이 세 종목을 집중적으로 샀네요. 그게 비중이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칠십오 퍼센트. 이들을 집중적으로 했다. 그러면 외국인의 순매수가 둔화되거나 사라지면 네, 이들의 힘이 빠지겠구나. 이제 숏커버링 장세도 거의 일달, 거의 일단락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엠은 지금 난리통인데요. 지금 벌어지는 게 굉장히 마음에 안 드네요. 주주운동도 좋지만 회사 망하게 생겼어요. 지금 다시 얼라이언스가 붙어가 공매수 가격을 저기 공개 매수 가격을 높여라. 제가 볼 때는 억지죠, 억지. 지가 돈 좀 벌자고 회사를 죽이는 이제 정도는 이 정도 했으면요. 경영권이 변화하고 저 정도 했으면 앞으로 잘 되십시오. 앞으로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도록 잘 경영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게 맞죠. 계속 그 물건 늘어져 가지고 공개 매수까지 방해하는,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건 주주운동이 도를 넘어선 거죠. 탐욕이죠, 탐욕. 저는 얼라이언스를 좀 좋게 생각했다가 이제 아주, 아주 사특한 사람들이에요. 이들 돈 먹자고, 네, 회사 성장이, 회사가 흔들리든 말든 어쨌거나 지금 이런, 어, 숏커버링 장세도 일단락 될 가능성이 높다. 외국인 순매수가 사라진다면. 그 다음에 어제 그, 이건 외국인하고 관계없지만 어제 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가 투자했다면서 연초에 아주 강한 흐름을 보였거든요. 근데 지금 꺾이고 있는데 어제 음봉은 좀 아프네요. 그러니까 어제 보니까 에이아이도 엔비디아가, 네, 엔비디아가 그제 오 퍼센트나 올랐는데도 어제 개장 초반에 강했다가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소테마주들도 좀 사실 에이아이, 로봇 이건 좀 막연하잖아요. 에이아이가 산업이 엄청 성장할 거다, 로봇 산업이 성장할 거다. 이런 얘기는요, 환경 산업이 성장할 거다, 전기차 산업이 성장할 거다, 이런 얘기 똑같거든요. 그 속에 루시드가 되는지 안 될지, 테슬라가 될지 안 될지, 뭐 일본의 도요타가 될지 안 될지는 별개의 문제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는 좀 막연히 이, 했던 이 막연한 테마들은 좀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어제 빠진 것들이 다, 어제 증권코인도 어제 서울 옥션 같은 거 많이 빠졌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좀 막연한 테마부터 좀 구체적 테마까지 어제 약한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좀 시장 전반의 소테마주들도 어제는 약세 기조가 뚜렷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지금 환율에 일단 주목해야 돼요. 어제 음봉은 굉장히 의미 있는 음봉, 알맹이 있는 음봉. 야, 이제는 달러 강세 환경이 본격화되고 있어서 이제는 당분간 좀 비달러화 자산은 안 늘릴래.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한국 주식은 당분간 관망할래 이런 분위기, 아니면 조금 심하게 얘기하면 야, 안차익도 뭐 그것들 더 환자 손 나기 전에 일단 손에 쥘래, 이런 흐름도 나타날 수 있겠고, 그래서 이제 유가증권 시장으로 보면 반도체, 은행, 뭐 자동차 이런 외국인 매수 때문에 강세를 보인 업종들은 이미 어제 보셨듯이 은행주 하락 보셨듯이 이제 동력을 상실했고요. 코스닥도 숏커버링 장세 오인방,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엘엔에프, 나주신소, 나, 어, 어, 네. 대주전자재료, 나노신소재 이런 오인방을 일단 탄력을 잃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어제 분위기 보니까 로봇이나 에이아이나 이런 올해 그 기대감을 안고 좀 막연하게 크게 올랐던 테마주들도 좀 힘이 빠지는 그런 장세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월 초부터 지금까지 도도한 상승했는데요. 근데 어제 제 후배 하나가 그 주식, 그 친구도 참 정보도 빠르고 주식을 잘하는 동생인데요. 형님, 화딱질나 죽겠습니다. 왜? 그랬더니 아니 팔면 빠지고 팔면 오르고 사면 빠지고 종목들이요. 그래서 이번 장에 뭐 오르게 지수는 올라도 뭐 먹는 거는 하나도 없고 오히려 깨졌습니다. 잘하는 동생인데, 그래서 우리 정회원님들도 정회원님, 프로회원님, 씨이오님 이번 장에 별로 수익 안 나셨을 거예요. 당연한 얘기입니다. 좀 전에 장을 보셨지만 아니 갑자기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음, 은행주 이런 거 살 줄 어, 우리가 예상을 못했잖아요. 실제로 또 그들을 산다 해도 뭐 우리가 은행주를 오를 줄 알고 여기 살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뭐 올랐어. 어, 여기, 여기 좀 샀어. 예를 들면. 그러면 여기서 기껏해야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기도 힘들었거든요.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나 해더니 쑥 빠졌어. 금방 본전은 어씨, 아, 팔기 아까운데 옛날 고점이 생각나서 팔기 아까운데 어느새 손실이 왔어. 이렇게 쉬, 쉬, 쉬운 장이거든요. 은행주에서 뭐 설사 샀다 해도 십 퍼센트 먹기 힘들었습니다. 뭐 삼성전자는 안 그런가요? 삼성전자도 뭐 가나 싶더니 금방 꼬꾸라져 십 퍼센트 먹기 힘든 장이었고요. 물론 이제 에코프로 이런 걸 잘했으면 좀 먹을 수도 있었는데, 네. 근데 지나가 보면, 지나가 보면 쉽지만 제가 말씀드렸더니 이때 공매도 숏커버링 정보가 들어오는데 이때만 해도 이미 전고점 근처입니다. 지금 쭉 올라오니까 차트가 이렇게 보이지만 그때는 이것도 굉장히 크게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숏커버링이라는 게 뭘까? 수급의 문제잖아요. 그럼 내일 오늘 들어왔다 내일 안 들어올 수도 있는 게 숏커버링이니까 오른 종목을 따라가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참 지금 장이, 예, 이번 장은 참 수익 내기 힘든 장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뭐 에이아이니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오픈했지?
보니까 영업적자 구십억이더라고요. 매출이 한 백억 되는데 이런 걸 어떻게 에이아이 시대가 온다고 해서 참 이런 주식을 마음 편하게 우리가 참 뭐 이익이라도 좀 나면 마음이 편한데, 제가 참 저도 성장주를 좋아하지만 그래도 이제 나이가 드니까 좀 보수적이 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제가 과연 에이아이 산업이 된다고 해서 좀 그 막연한 분위기에 큰 폭 적자가 나는 종목들을, 물론 그럴 수 있죠. 샀다가 손절매는 꼭 하지 뭐 이러시면 뭐 되기는 되죠. 어쨌거나 지금 장은 그 주식 잘 하는 후배도 지금 손실 보고 아주 힘들어하는 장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혜원님, 프로님, 씨이오님 이번 장에 이 상대적 빈곤감을 느끼지 마십시오. 아, 이 장은, 이 장은 돈 벌 장이 아니다 생각합니다. 네, 우리 진수님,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의 포항 이공장 수산화 리튬 생산, 어, 그 만약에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에서 초고순도 배터리급 초고순도 수산화 리튬을 생산했으면요, 벌써 난리가 났겠죠. 주목받고 난리가 났겠죠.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불순물 함량이 높아서 초고순도 수산화 리튬은 생산하지 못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제가 말씀 수산화 리튬은요, 과학이고 기술이라 그랬죠. 기초과학입니다. 그래서 아주 시, 그 초고순도 수산화 리튬을 생산하는 게 아주 힘든 일입니다. 제가 뭐 자세히는 모르지만 황을, 황 비중이 높다 그러더라고요. 황. 그래서 여러분 그것만 보고 지금 뭐 포스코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포스코는 뭐 엄청난 것 같지만 포스코도 특허 기술이나 이런 거 보면 그냥 중국 기술 따라하겠다는 수준밖에 안 됩니다. 잘 될지 안 될지 잘 돼야 되겠습니다만은 수산화 리튬이란 분야는요, 아무나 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니다. 어쨌거나 오늘 결론은 말씀드렸듯이, 네, 지금 환율이 오늘도 환율을 좀 주목해야 되겠고요. 환율이 이렇게 추세적으로 과거처럼 꺾이는 상황이 아니라면, 그리고 외국인들이 볼 때 이제는 앞으로 남은 대목은 요런 십일월 중순부터 십이월 말까지의 요런 대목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음. 이때 어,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작년에 외국인들이 이익 실현하는 이런 국면에 나타날 수도 있다. 있습니다. 참 똑똑하죠. 잘하는 외국인들은 딱 구월 말에 환율이 고점일 때 이때부터 주식을 다 사가지고요. 네. 환율이 쭉 이렇게 떨어지고 환차익을 먹으면서 주가 올라갈 때 이때부터 이익 실현 쫙 십일월 중순부터 이익 실현 쫙 하지 않습니까? 큰 흐름으로 본다면 지금은 다시 음, 요런 국면 비슷한 거죠.
외국인 입장에서는요. 다시 환율이 올라가고 있어서 이제는 환율에 주목하시고, 따라서 외국인들은 이제는 우리 주식시장에 대해서 대규모 연초에 했던 대규모 순매수, 일월 달에 순매수고요. 월간 순매수는 역대 이 위일 정도로 엄청나게 외국인 들어왔는데, 이제 그 가능성이 이제 외국인 매수 장세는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크게 틀리지 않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그 이번에 그 정찰 풍선 문제에 대해서 좀 심한 문제가 심해지는 것 같아요. 미국은 굉장히 국가안보 차원에서 지금 아주 강력하게 나오고 있어서 정찰 풍선 문제 때문에 그 앞으로 또 중국향, 중국향 자금들이 음, 이미 지난 한 주간은 돈이 빠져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 영향도 우리도 받을 가능성이 높다. 그 다음에 엘지유 플러스, 네, 엘지유 플러스가 이번에 중국이 해킹을 당했거든요. 엘지유 플러스가 화웨이 장비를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엘지유 플러스도 어쩌면 지금 장비를 전부, 네, 화웨이 장비를 뜯어내야 될지 모르는 상황. 미국이 이미 화웨이 장비 너 쓰지 마라 했는데, 음, 엘지가 썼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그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친중국 행보가 강할 때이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하나는 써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그래서 어제 엘지유 플러스에 대해서 기관 외국인 매도가 많았었는데요. 엘지유 플러스도 화웨이 장비를 어쩌면 다 교체를 해야 될지도 모르는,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음, 지금 그래서 그 국제정, 동아시아를 둘러싼 국제정세도 심각해지고 있다. 그래서 이것도 외국인 투자자들한테는 돈이 동아시아로 유입되는데 또 부정적인 요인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제는 외국인이 없는 장세, 외국인이 없으면 시장이 재미가 없겠죠. 그래서 지수가 이렇게 올라갈 때는 테마나 종목도 움직이기 쉬운데 지수가 꺾이면 참 힘들거든요. 이게 지금은 좀 현금 비중을 바짝 높이고 지켜보시고, 이제는 종목들도 굉장히 음, 개별주, 각계약진할 수 있는 재료를 가진 개별주 정도만 좀 게릴라식 장세가 전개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외국인 동향이 어제 양시장에 대해서 외국인이 순매도로 돌아섰는데요. 외국인이 과연 어떻게 될지 여기 초점을 맞추고 저랑 개장 방송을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출석 체크 한번 할까요? 여러분 좋아요 지금 까먹으셨는데요. 좋아요 지금이라도 눌러주셔야 됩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그게 방어막이 돼가지고요. 에이아이가 우리를 방해하지 않습니다. 오늘 쩐쟁님 출석 일 등 하셨고요. 현명님 이 등, 구십구시님 삼 등, 매너구리님, 음, 병견님, 정민님 어서 오시고요. 네.
네, 매너구리님, 드론 가격은 구 달러 내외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요, 그 말씀 나왔으니까 한번 살펴드릴까요? 지금 드론, 지금 동시 접속자 수가요. 여러분들 위믹스 블레이드가 보실 수 있거든요. 동시 접속자 수가 십일만 칠천 명대. 그래서 이 시간으로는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오늘 잘하면 십삼만 명 돌파할 것도 같은데요. 그래서 지금 미러엠은 서비스 지금 십육 일째인데도 계속 점진적인 우상향을 하고 있다. 네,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그 다음에 토큰 들어가 보시면요. 네, 드론 가격 나오죠. 드론이 지금 구 점 칠 달러. 뭐, 요 정도만 쌀먹들 모여듭니다. 그리고 드론 가격이 이렇게 유지된다 하는 거는요. 네, 이 경제가 지금 탄탄하다. 우리 통화나 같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화 가치가, 네, 만약에 폭락을 해버리면 베네수엘라 끝장나는 거죠. 막 돈을 뭐 한 리어커 갖다 줘도 바나나 못 사먹는 그런, 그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는데, 네, 지금 통화 가치가 잘 유지되고 있어서 상당히 탄탄함. 이렇게 되면 계속 유저들이 늘고, 네, 서버 수가 늘겠죠. 그래서 위메이드는요, 어제는 좀 밀렸지만 어, 지금 이걸 제대로 분석하는 사람이면 아마 애널리스트 리포트도 긍정적으로 나올 겁니다. 위메이드는 네, 음, 아주 지금 상황이 긍정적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네. 아이고, 매너구리 늘 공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와이에스님 자주 뵙겠습니다. 경주님도 자주 뵐게요. 네, 아랑이님도 자주 뵙겠습니다. 현숙님도 들어오셨네요. 네, 다들 어서 오십시오. 개장 삼십 초 남 상규님도 자주 뵙겠습니다. 태행님도 자주 뵙겠습니다. 네. 네, 영옥님, 환율 천이백팔십이, 팔십오 변곡점이다. 네. 진수님, 그래서 어제, 엊그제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이 뭐 증설한다, 수산화 리튬 증설한다 이런 거 보셨을 건데요. 그 내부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차 전지는 제가 올해 옥석 가리기가 될 거라 그랬잖아요. 폐배터리 재활용 업체들도 전부 회수율이 구십오 퍼센트래. 말 같지 않은 소리입니다. 그런 걸 다 믿으시면 안 돼요. 아직 이 차 전지에 관한 기술, 특히 전기차 배터리에 관한 기술은 지금 정립이 된 게 없습니다. 휴대폰 배터리 같으면 어느 정도 정립이 됐는데요. 그래서 올해는 옥색 가리기가, 네, 회수율 구십오 퍼센트 폐배터리 업체들 말 같지 않은 소리입니다. 회수율이 제가 알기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얼마나 기초과학, 기초기술이 뛰어난가. 네, 그에 따라서 회사 명함이 아주 갈릴 겁니다. 자, 개장했네요. 자,